안녕하세요. 엠피엠빌딩 코리아 중개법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강남구 개포동에 위치한 강남 꼬마빌딩 임대 사무실입니다. 최근 용도 변경을 마치고 외부 리모델링을 하여 인근 근생 건물 컨디션과 비교될 정도로 깔끔한 모습으로 단장한 강남 소형 빌딩 사무실입니다. 강남구 일대 협력업체 관련 기업들과 인근 사무실을 사용하고 있는 대표님들께 새로운 업무 장소로 추천드립니다. 개포 양재 일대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사 차 산업혁명의 혁신 거점 지역으로 R&CD 특구화 지역이 점차적으로 현실화되면 기업 육성, 연구소 등 에이아이 기업 핵심 지원 시설 등이 활성화되면서 다양한 유동인구 흡수 및 확장되어갈 일자리 창출이 예상됩니다. 경부고속도로 지하와 양재 포시장 개발 계획, 양재화물터미널 이전 계획, 지티엑스, 양재역 복합환승센터 등의 호재가 있으며 강남 오피스 상권이 점차 확장되면서 그에 따라 외식 상권이 자리 잡아가고 안정적으로 변모하는 지역의 강남 소형 빌딩 소호 사무실 임대입니다. 전문가가 추천하는 소형 빌딩 추천지역 일 순위 개포동, 대지 약 오십 평, 사 층 코너 건물, 논현로 바로 이면에 위치한 개포동 꼬마빌딩 임대시장은 긴축시대를 맞은 이 시기에 사무실 규모는 축소하고 교통은 원활한 편리점을 갖춘 확실하게 경제적인 매물입니다. 매매 및 임대에 대한 상세 정보는 엠피엠빌딩 코리아 중개법인 공이 오오이 육칠팔공으로 문의 주시면 건물에 대한 상세 내용 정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